자, 이번 시간에는 GitHub이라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하도록 할게요. 일단 GitHub이라는 게 뭐냐면 허브라고 적혀 있잖아요. 허브. 일단 우리가 허브라는 거를 뭐라고 하나요? 일단 내가 알고 있는 허브는 우주의 중심이라고 해요. 결국 이 허브라는 건요, 항상 중심이 돼요. 모두의 중심. 그래서 이제 네트워크에도 이 허브라는 얘기가 많이 나오거든요. 자, 이 GitHub는 누구의 중심이냐면 모든 개발자의 중심이에요. 모든 개발자의 중심. 이걸 GitHub라고 해요. 자, 무슨 말이냐면 A라는 개발자가 Git이라는 걸 통해서 버전 관리를 하고 있는 소스 코드가 있을 거예요. B도 있을 거고 Git을 통해서, 그리고 C도 있을 거예요. 이렇게 있으면 얘네들이 자기 이제 로컬 컴퓨터에서 개발을 하다 보면 이 로컬 컴퓨터에서 개발하다가 집에 가서 또 개발하고 싶은데 컴퓨터가 달라지면 이걸 이제 공유하기가 또 힘들단 말이에요. 뭐 USB로 들고 가든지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여기가 이제 회사라면 다 회사에서 작업을 하고 있다면 집에서 또 이어서 하고 싶으면 이거를 들고 가야 돼. 이 Git 코드를, 이 Git으로 관리하고 있는 코드를 집으로 들고 가야 되는데 가장 좋은 방법은 뭐냐면 GitHub에 공유하는 거예요. 이 GitHub는 쉽게 얘기하면 뭐냐면 개발자들의 놀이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놀이터. 이 개발자들이 가지고 논 소스 코드가 여기에 다 모여 있습니다. 모든 것들이. 이게 GitHub이에요. 이 GitHub은 이 두 가지로 나뉘거든요. 이 퍼블릭 서비스랑 프라이빗 서비스로 나뉘는데, 이 퍼블릭 서비스는 내 코드를 모두에게 공개하겠다는 거고, 프라이빗 서비스는 이제 비공개하겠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제 유료고 이게 무료였어요.
과거로 얘기하는 겁니다. 지금 좀 달라요. 이게 이제 유료고 이게 무료였어요. 그리고 이제 공개되는 애들에 대한 라이센스는 MIT 라이센스라는 걸 따라요. 이 GitHub은 Git이 아니거든요. Git은 프로그램이고 GitHub은 개발자들의 코드가 저장되는 클라우드 저장소예요. 얘는 클라우드 저장소거든요. 그러니까 내 컴퓨터가 아닌 외부 컴퓨터 저장소라는 거죠. 코드만 관리하는. 근데 이런 이제 저장소가 굳이 Git이 내미는 그 GPL 라이센스를 꼭 따를 필요는 없어요. 그럼 이제 이 MIT라는 라이센스는 뭐냐면 이 GPL이랑 조금 달라요. MIT는 이 라이센스는요, 소스 코드를 뭐 하겠다는 거죠? 공개하겠다는 건 맞아요. 무료니까. 무료예요, 무료. 근데 이 소스 코드를 가지고 어떤 업그레이드를 해서 어떤 개발을 했잖아요. 그래서 요 개발을 했을 때 이 코드를 공개할 의무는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GPL이랑 다른 거죠. MIT는 그냥 이 소스 코드 공개됐으니까 너희 마음대로 써. 이게 MIT예요. 뭐 굳이 뭐 쓰고 나서 나한테 공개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됐나요? 이런 라이센스를 따르고 있는 GitHub이 누구한테 인수가 됐냐면, 저도 이제 이거 인수될 때 깜짝 놀랐는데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인수를 해요. 이 마이크로소프트는 그 유료화의 그 하신이라고 해요. 유료화의 하신. 모든 걸 유료화하는 회사가 이 GitHub을 가져갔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전부 다 이 public, 이 공개되는 이 무료도 유료로 바뀔 거라고 이제 다 예상을 하겠죠. 아씨 하면서 이 public도 이제 유료가 되겠구나. 근데 이게 착각이었어요. 마이크로소프트가 지향하는, 얘들이 지향하는 미래 가치가 있는데 이걸 뭐 우리는 이런 미래 가치를 선호해요 이런 내가 기사를 찾아보지 않았지만 얘들이 생각하는 미래 가치는 뭔지 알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와요. 그게 뭐냐면 마이크로소프트가 이 GitHub을 인수할 때 이거를 지금 현재 가치로 인수를 하진 않았어요. 왜냐면 이 현재 가치로 인수를 했다면 이 돈도 안 되는데 현재 가치로 인수를 했다면 이 말이 안 되는데 얘들이 얼마에 얘를 <laughs> 인수를 하냐면 75억 달러에 인수하거든요. 거의 8조예요, 8조. 즉 얘들은 미래 가치를 봤다는 거예요. 미래 가치. 그럼 어떤 미래 가치를 받길래 이 GitHub에서 이 GitHub을 88조나 들여가지고 <laughs> 샀을까요? 자, 이거는 이런 얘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구글이라는 회사가 예전에 제가 대학생 때 구글 그 창립된 그 책을 하나 읽었었는데 책 이름은 기억 안 나는데 거기 이제 구글이 뭘 하고 싶어 했냐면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책들을요 전자문서로 만들고 싶어 했어요. 얘들은 전자문서로. 내가 이 책을 딱 보는 순간 무슨 생각을 했냐면 이 생각을 했어요. 어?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책을 전자문서로 만들려면 되게 이렇게 적혀 있는 글자도 있잖아요. 안녕, 이게 이제 딱 보이는 글자인데 안녕을 이렇게 누군가가 이렇게 날치기로 적었을 수도 있고, 맞죠? 그리고 뭐 옛날 고어 같은 거는 잘 알아보기도 힘들 거고, 이 전자문서로 바꾸려면 그 글자를 스캔을 해가지고 이 어떤 글자가 이렇게 적혀 있으면 얘를 이제 스캔을 해서 그대로 그냥 읽어드리는 거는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복사해보면 사진 찍는 거랑 똑같으니까. 근데 얘네들이 하려는 거는 스캔을 해서 이거를 문자화 시키려는 게 목적이었어요. 문자화. 그러니까 이제 스캔을 한다는 건 그냥 사진을 찍는 거고요. 스캔을 해서 얘를 문자화 시킨다는 건 내가 이제 여기 적혀 있는 가나라는 거 만약에 이렇게 적혀 있으면 스캔을 한다는 건 그냥 가나를 그대로 찍는다는 거고요. 근데 여기 이렇게 적혀 있을 수도 있고 가나 뭐 이상하게 이렇게 적혀 있을 수 있잖아요. 이걸 그대로 가 나라는 걸로 번역할 수 있는 이런 문서를 하고 싶었던 거예요. 전자문서를. 됐나요? 이걸 하고 싶어 했는데 혹시 이게 가능할까?
이게 가능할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얘네들이 처음에는 사람을 썼단 말이에요. 사람. 이게 이제 기계가 스캔하지 못하는 것들이 있어요. 이 스캔을 못하는 것들이 있는데 기계가 스캔을 못하는 건 사람이 이제 분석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이런 글자일 것 같아요. 이건 저런 글자일 것 같아요. 이렇게 분석을 하다가 얘네들이 이제 발견한 회사가 하나 있어요. 얘네들이 어떤 회사를 인수를 하냐면 리캡차라는 회사를 인수를 해요. 리캡차. 이 회사가 굉장한 회사입니다. 왜 이 회사가 굉장한 회사냐면 우리 그 로그인이나 비밀번호 찾을 때 있잖아요. 우리 비밀번호 찾을 때 보면 그건 로그인 할 때 보면 로그인을 여러 번 실패를 하게 되면 이게 무슨 문자를 넣는 그런 칸이 있어요. 로그인을 계속 잘못하다 보면 어떤 문자, 비밀번호도 변경하려고 하면 이게 사람인지 로봇인지 구분하기 위해서 얘가 사람인가 로봇인가 이걸 구분하기 위해서 어떤 문자를 적어야 되는 란이 딱 튀어나오거든요. 자동 방지 입력 문자라고 하는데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번. 이걸 딱 보면 뭐 이런 게 있어요. 이런 거 알아보기도 힘든 이상한 거. 이 정도는 뭐 알아보기 쉽네요. 근데 한 번씩 보다 보면 좀 열받을 때가 있거든요. 좀 열받는 게 이런 거 보면 좀 열받거든요. 아씨, 이거는 이 로봇을 테스트하는 게 아니라 뭔가 나를 테스트하는 그런 느낌이 들잖아요. 이게 리캡차 프로젝트예요. 뭐냐면 구글이 하는 전 세계적 프로젝트거든요. 본인들이 사람을 써서 이 사람을 써가지고 분석했던 걸 이제 개인한테 던지는 거죠. 우리는 모르고 구글의 전자문서화를 도와주고 있죠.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구글의 전자문서를 도와주고 있어요. 여기에 기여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모르겠지만 이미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이게 이제 리캡차 프로젝트예요. 대단하죠. 머리를 엄청 잘 쓴 거죠. 최근에는 이제 이런 걸 많이 하죠. 그림 맞추는 거. 뭐죠?
그 택시 맞추고 이런 게 있거든요. 뭐 신호등 뭐 이런 게 있어요. 이게 이제 뭐냐면 이것도 이거 보면 여기서 뭐 신호등 찾으라고 하고 뭐 찾으라고 하고 뭐 찾으라고 하잖아요. 이것도 뭐냐면 우리한테 얘들의 그 글로벌한 프로젝트를 위임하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수많은 빅데이터들이 있는데, 데이터가 있는데, 이 빅데이터가 가진 사진을 너희들한테 전송을 해줄 테니까 너희가 여기에서 신호등이 뭔지 찾아라. 그러면서 말은 이제 너희들이 로봇인지 아닌지 분석하겠다. 이거죠. 그러니까 계속 지속적으로 로그인하는 걸 방지하겠다는 거죠. 사실 요새 기술적으로는 지속적 로그인 방지는요, 어차피 IP 차단만 하면 돼요. 여러 번 시도가 오면. 근데 이제 이 reCAPTCHA라는 프로젝트로 지금 이것까지 하고 있죠. 빅데이터 이미 다 모았어요. 이미 다 모아서 이미 이 사진으로 모든 걸 분석 다 가능해요. 사진만 딱 보면 그 자동차 같은 거 있잖아요. 자동차들 보면 이 자동차에 보면 이거 달려 있거든요. 위에 머리에 이 뺑글뺑글뺑글뺑글 도는 게 있는데 이게 초당 수십 장의 사진을 찍거든요. 사진을 찍어서 이걸 클라우드에 전송해요. 클라우드에. 그럼 이 클라우드는 어떤 걸 하냐면 AI로 이 사진을 분석해요. 분석해서 분석된 결과를 자동차한테 리턴을 해주거든요. 그러면 자동차는 이 리턴된 결과를 통해서 내가 지금 어디로 움직여야 될지 이런 것들을 결정을 해요. 그럼 구글이 reCAPTCHA 왜 인수를 했을까요? 데이터 모으려고. 결국 데이터죠. 그쵸? 유튜브는 왜 구글이 인수를 했을까요? 구글이 유튜브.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결국 영상에 대한 빅데이터예요. 정말 다행인 게 뭐냐면 오라클이 이 GitHub을 인수하지 않았다는 거죠.
오라클은요, 잠재적 위협을 다 제거해요. 이 잠재적 위협이라는 게 오라클이라는 데이터베이스 회사가 있는데 이 MySQL이라는 무료 데이터베이스 회사가 있으니까 오라클은 자기들의 잠재적 위협을 제거하기 위해서 그냥 이걸 인수해버리고 유료화시켜버리거든요. 자기들 DB 안 팔릴까봐. 이게 오라클이죠. 자, 그러면 다시 본론으로 넘어와서 마이크로소프트는 도대체 왜 GitHub을 인수했을까? 어떤 미래 가치를 봤을까? 이 얘기를 잠깐 할게요. 이건 제 생각인데, 저도 문서를 찾아보진 않았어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마이크로소프트는 GitHub을 인수하고 나서 private도 무료로 풀어버리거든요. 엄청난 일을 한 거죠. 원래 유료화만 시키던 회사가. 그래서 이제 public과 private 둘 다 무료예요. 그러면 이제 마이크로소프트가 모을 수 있는 건 뭐죠? 전 세계 개발자들이 소스 코드를 모을 수 있죠. 소스 코드에 대한 빅데이터예요. 앞으로 얘네들이 이걸로 뭘 할지 모르겠지만 대표적으로 하고 있는 게 이거죠. Your AI Pair Programmer. 코드에 대해서 자동 완성을 시켜주고요. 이런 것들을 해줘요. 이 데이터 기반이 GitHub이에요. GitHub. GitHub이라는 이 수많은 소스 코드를 분석해서 AI가 모델링해서 모델이 계속 지속적으로 분석하겠죠. 분석해서 어떤 소스 코드에 대한 도움을 줘요. 네가 이런 소스 코드를 좀 적으면 이런 걸 적으면 좋겠는데 라고 코멘트를 날려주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미 마이크로소프트는 AI를 통해서 어떤 코드들을 자동으로 만들어주는 이런 시스템을 이미 구축하고 있고 하고 있어요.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 회원가입을 해도요, 바로 신청이 안 돼요. 이거는 대기를 해야 됩니다. 대기. 대기 기간이 있어요. 아무한테나 해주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거 회원가입해서 기술을 체험하고 싶으면 어느 정도 대기했다가 얘네들이 허용해주면 이 서비스를 이용해 볼 수 있거든요. 굉장히 재밌는 서비스예요. 마이크로소프트가 인수한 게 하나 더 있는데 최근에 링크드인이라고 있어요. 링크드인 들어보셨나요? 전 세계 모든 구직자들이 링크드인으로 헤드헌팅을 하고 회사에 들어가고 이런 것들을 하는데, 이 구직자들에 대한 데이터를, 이 방대한 데이터를 확보하겠다는 거죠. 예전에 클라우스 슈밥이라는 4차 산업혁명의 수장이 있어요. 어떻게 생겼냐면 얼굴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분인데, 이분이 그런 얘기 하거든요. 무슨 얘기 하냐면, 미래는 휴먼 클라우드 시장이 될 거라고. 어떤 능력을 통해서, 철밥통이 아니라 계약직, 다 그냥 계약직이에요. 근데 철밥통이 아니라 어떤 능력을 통해서 사람을 뽑고 필요하면 쓰고 필요 없으면 또 내치고 필요할 때만 쓰는 이 능력제의 어떤 사회, 이 휴먼 클라우드 사회를 예고를 하거든요, 이분이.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시장을 이 링크드인은 전 세계 사람인 같은 거거든요. 전 세계의 사람인. 여기에 대한 모든 그 방대한 데이터를 또 마이크로소프트가 가질 수 있지 않을까. 이것도 어떻게 보면 얘네들한테 미래 가치죠. 자, 그래서 정리를 하면 GitHub이라는 거는 전 세계 모든 개발자들의 놀이터예요. 여기에 모든 개발자들이 소스 코드를 올려요. 왜냐하면 여기 올려야지 클라우드에 저장되니까 내가 어디에서든 소스 코드를 다시 다운받아서 다시 작업하고 다시 올리고 또 작업하고 다시 올리고 어디에서든지 내가 작업을 할 수가 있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소스 코드가 모이는 이 GitHub이라는 걸 마이크로소프트가 인수를 했는데 그 이유는 소스 코드의 빅데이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해요. 되셨나요? 자, 다음 시간에는 Git이라는 걸 설치를 하고요. 그리고 GitHub에 대해서 회원가입을 좀 해볼게요. 자, 다음 시간에 뵐게요. 수고하셨습니다.